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타로 명장 이기선입니다. 오늘도 역시 먼저 공지사항부터 안내하고 본격적인 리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타로를 배웠으나 아직까지 중심 키워드만 생각나고 막상 리딩을 하려면 연결이 잘 안되는 분, 지방에 거주하면서 타로 공부를 제대로 못하신 분이거나 속성으로 타로를 배워서 전문 상담사로 활동하고 싶은 분들은 1대1로 원격 강의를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라며, 특별히 3회 수강을 하면 온라인 상담사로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신청 바라겠습니다. 어느덧 세월은 더위를 느낄 만한 완연한 봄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먹고 사는 것이 너무 힘들거나 애정 문제로 답답해서 하소연할 곳이 없는 분들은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방문이든 전화 상담이든 상관없이 타로나 사주 상담을 하시면 시원한 결과를 얻으실 겁니다. 오늘 리딩은 30대 초반의 남성분이 전화 상담을 한 사례인데요. 그분이 현재 결혼한 지 5년차 접어들고 있고 최근 법원에 이혼 접수를 한 후 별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아내분이 마음이 바뀌었는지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고 하면서 재결합을 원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남성분은 과연 아내분의 마음이 진실인지 아닌지 궁금하다고 하면서 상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30대 초반의 남성분이 궁금해하는 재결합을 원하는 아내의 마음이 진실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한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30대 초반의 남성분이 궁금해하는 재결합을 원하는 아내의 마음이 진심인가요? 라는 그 질문에 대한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일 먼저 그 질문에 대한 메인 카드, 결과 카드 뽑아봤고요. 이 카드는 아내의 현재 상황 마음, 그 다음에 이것은 두 부부의 미래 카드, 이런 식으로 뽑아봤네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월드 카드 나왔습니다. 그래서 진심인가 아닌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도 궁금한데요. 저는 일단 거울에 비친, 우리가 거울 속에 자화상이 있다라고 보통 설명을 하지요. 그리고 지금 이 벌거벗은 이 여인의 마음, 자, 우리가 마음을 홀가분하게 보여준다. 소위 말해서 몸을 홀딱 벗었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것은 물론 이제 부끄러운 어떤 그런 것도 있겠습니다만은 가릴 게 하나도 없다. 즉 마음이 진실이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저는 이 카드에서 그 아내의 마음은 진심인 것 같다. 이 카드에서는 저는 그렇게 보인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두 번째로 지금 현재 아내의 마음, 어떻게 보면 지금 컵 2번 카드는 상당히 어떻게 보면 과거의 좋은 시절을 꿈꾸면서 적극적으로 대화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아내의 현재 상황, 재결합을 원하는 그런 마음은 현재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진실스러워 보이는, 그리고 아내의 행동이 굉장히 좀 적극적이다. 그리고 대화를 시도 중인 어떤 이런 상황이 확실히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래 카드에서 놓고 보면 저지먼트 카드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또 닉네임은 이제 부활이라고도 이제 설명을 하지요. 이제 얼마 전에 이제 부활절도 지나갔는데 여기 카드에서는 그 질문에 대해서 저는 이제 뭐냐면 죽었던 사람이 이 천사가 나팔을 불면서 다시 살아났는데, 자, 즉 뭐냐면 두 사람의 죽었던 그런 관계가 다시 살아난다라고 하는, 그래서 관계의 회복, 이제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부활을 그렇게 이제 의미를 부여했는데요. 자, 여러분들 뭐 꼭 천사가 나타났으니까 관계가 좋아진다 라고 하도 뭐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떤 이렇게 죽었던 사람 관속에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상황이 두 사람이 지금 별거를 하면서 많이 냉랭해졌고 어떻게 보면 이제 이혼을 전제로 한 어떤 그런 별거까지 진행됐는데 과거의 좋은 상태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런 식으로 저는 이해를 했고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지금 이렇게 벌거벗은 모습, 거울에 비친 모습은 진실되고 그 다음에 미래 상황에서 관계가 다시 예전처럼 돌아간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아내의 마음은 진심인 것으로 보인다라고 그렇게 리딩을 해드렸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은 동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으니 아끼지 마시고 팍팍 눌러주시고요. 저의 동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늘 좋은 일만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리딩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